AI 시대에 여전히 필요한 것은 의사소통 능력일 거예요. 책 달빛서당 사자소학을 쓴 박연주입니다. 달빛서당 사자소학의 부제는 엄마와 아이가 함께하는 첫 인문학 공부인데요. 저는 어린이, 어른 학인들과 함께 인문고전을 읽는 인문학 공부 모임 달빛서당을 운영 중입니다. 저는 한자 관련한 인문학 이야기를 연구, 교육할 때 기쁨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교육의 민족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대학에 국사학과에 입학을 해서 한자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요. 우리나라 역사의 대부분 자료가 한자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한자를 공부하다 보니까 왜 초중고등학교 때 그 뜻도 모르고 무조건 외우기만 했던 그 단어들이 다 한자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 이후로 호기심이 좀 생겼어요. 이건 무슨 뜻일까? 스스로 질문하는 힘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논어 등 인문고전을 원서로 읽기 시작하면서 인문고전 원서 읽기의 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원에서 한중 통번역을 전공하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인문고전 독서 모임을 계속 해왔거든요. 한자랑 인문고전 독서 모임이라는 좋은 선물을 아이에게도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을 줄곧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제가 퇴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앞으로 나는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내가 가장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세상에 필요로 하는 일은 뭘까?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은 뭘까? 오래 고민을 했는데 그때 저는 한자로 된 인문고전을 사람들과 함께 읽고 나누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린이, 어른 학인들과 함께 인문고전을 온라인에서 읽고 있고요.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하면서 사자소학을 읽으면서 이 공부가 놀이처럼 이렇게 즐거울 수 있구나, 그 경험하고 방법을 나누는 책이 달빛서당 사자소학입니다. 그리고 달빛서당은 우리가 인문학 공부하는 그 시간이 달빛처럼 일상을 은은하게 비춰줄 수 있다는 의미를 담았고요. 온라인이지만 공간적인 힘을 담고 싶어서 달빛서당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말의 반 이상이 한자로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눈에 이렇게 바로 한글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자를 인식하지 몰라도 그 안에는 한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이제 한글을 알게 되면 책을 읽다가 이암, 엄마 이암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이러면 진흥리 바위 암으로 이루어진 뜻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도 무작정 그 단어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거는 진흙으로 된 바위구나. 그 뜻을 스스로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교과서에 특히 나오는 개념어의 90% 이상이 한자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한자를 알지 못하면 아이들이 외국어 문장을 읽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해할 수가 없죠. 이해하지 못하고 외우기 급급한 공부는 스스로 생각할 힘을 키워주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안에 있는 한자를 이게 뭘까 생각하고 이해하는 능력이 한자를 공부를 하면서 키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녀 교육 문제를 생각할 때 그 시대 변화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했던 방식만으로 아이들에게 가르치기에는 사회 변화가 빠르고 앞으로 어떤 교육이 좋을지 어떤 직업이 유망할지 저희는 예측하기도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요즘 문해력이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문해력 자체도 한자어예요. 글문, 풀해, 힘력. 글을 푸는 힘을 말하죠. 왜 문해력이 지금 필요할까요? 이미 많은 지식들이 있잖아요. 글로 된 그 내용을 어떤 뜻인지 스스로 해체하고 스스로 자기 생각으로 재구성하는 이것이 사고력이고 창의성이고 지금 AI 시대에 필요한 아이들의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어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과 AI 시대에 여전히 필요한 것은 의사소통 능력일 거예요. 어떤 이미 텍스트를 가지고 어떤 글인지 서로 이해하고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능력은 AI 시대에도 여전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이 통번역을 해주는 상황에도 모국어는 생각의 도구가 되잖아요. 그래서 모국어 능력, 우리의 모국어 능력은 한자를 잘 이해하는 것과 관련이 있고, 그래서 생각의 도구로 한자를 익히면 AI 시대에도 여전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한자를 한자 개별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어를 저희가 단어를 공부한 다음에 문장으로 문맥으로 이해를 하잖아요. 그래서 한자 교육의 좋은 방법으로 일상 속에서 한자어를 가지고 아이와 함께 공부하는 법도 좋고 병행해서 한문, 문장을 읽고 있어요. 특히 사자소학을 읽고 있는데요. 사자소학을 읽게 되면 그 내용이 반복이 있어요. 구조에 따라서. 그래서 아이들과 그 내용을 반복해서 읽게 되면 내용에 나오는 한자의 뜻과 음에 아이들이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뜻과 음을 해석할 때 아이들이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단어나 뜻을 알게 되면서 첫 번째 어휘력이 좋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문을 공부하다 보니까 한문 구조가 우리 한글 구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낯선 구조를, 문장 구조를 계속해서 읽으면서 스스로 이 한자는 무슨 뜻으로 쓰였을까? 한자 하나에 엄청 다양한 뜻이 가져 있거든요. 우리가 영어 독해를 하면서 그 문맥에서 유추하는 것이 중요하듯이 한자도 그 문장에서 어떤 뜻이 쓰였을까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건 아이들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독서 능력, 문해력과도 관련이 되는데요. 저는 아이들과 함께 사자소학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독서 능력, 문해력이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자소학을 엄마랑 집에서 하면서 대화의 수준이 달라지는 게 있어요. 평소 아이랑 대화할 때 밥 먹어야지, 자야지, 뭐 이런 해야지, 하지 마 이런 단순한 대화가 많잖아요. 그런데 사자소학에 있는 문장, 예를 들어서 수신제가 치국지본, 이 문장은 원래 유교 경전 대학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이 문장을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게 네 글자 네 글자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수신? 몸을 닦다, 이건 어떤 의미일까? 이 숫자가 수리할 때 숫자, 수정할 때도 쓰이는 숫자고 저희가 수학 능력 시험에 나오도 쓰는 숫자거든요. 수학, 배움을 닦는 능력. 그러면 아이들이 봤을 때 배움을 닦는다는 건 어떤 걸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에게 스스로 수신하는 방법이 뭘까? 이렇게 물어보면 잠을 잘 자요? 음식을 골고루 먹어요? 운동을 열심히 해요? 이런 각자의 답을 들려줘요. 그러면서 이 고전의 문장을 스스로 생활과 실천과 이어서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대화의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의 생각하는 능력을 키워지는 것을 보고 무엇보다 이 과정이 즐겁습니다. 아이들과 평소에 하지 못하는 대화도 할 수 있는 둘의 독서 모임 같기도 하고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 연령에 따라 한자 교육을 하는 방법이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아직 글을 모르는 아이들에게는 그림이 나와 있는 한자 벽보, 포스터를 이렇게 노출해 주는 방법도 좋아요. 아이들은 한자가 어렵다는 이런 편견도 없기 때문에 한자를 그림으로 이해를 하고 관심을 가지고 기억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가 학교 갈 무렵 글을 읽게 될 경우에는 되게 질문이 많아지잖아요. 이거는 길을 가다가도 예를 들어서 아파트 바닥에 소방차 주차 전용이라는 글이 있었는데 엄마 전용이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오로지 전 쓸용, 여기는 소방차만 댈 수 있는 곳이야. 불이 났을 때 다른 차가 여기 대 있으면은 불을 끌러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소방차만 쓸 수 있는 전용 공간이야. 이렇게 말로 풀어주고 있어요. 한자도 언어이기 때문에 한자 글자를 보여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소리로 아이들에게 이렇게 들려주면 우리 말에 보이진 않지만 이 한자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 아이들의 생각을 넓혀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나는 이게 무슨 한자로 쓰였는지 모르겠는데 라는 의문이 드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국어사전을 <laughs> 끼고 삽니다. 핸드폰 어플에서도 <laughs> 어플리케이션에서도 네이버 사전에서 검색을 하면 한자가 병기로 돼 있어서 터치해서 개별 한자의 뜻을 알 수도 있고요. 지금 같으면 집에 국어사전을 거실에 두고 아이가 뜻을 물어보는 이거 사전에서 찾아볼래? 이렇게 얘기를 하고, 국어사전에도 한자 개별 개별 쓰임의 뜻에 따라 나와 있는 사전이 있거든요. 국어사전을 놀이처럼 보면서 아이들에게 한자 교육을 하고 있고, 이렇게 일상에서 한자어를 익히는 것과 동시에 영어를 저희가 문장으로 익히는 것처럼 한문으로 반복해서 그 문장 통으로 그 흐름 속에서 읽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아이와 함께 사자소학을 읽고 있습니다. 예, 아이들과 공부든 무언가 꾸준히 하는 게 쉽진 않죠. 제 경험을 이야기해 드리면 아이랑 약속을 <laughs> 먼저 했어요. 언제 우리는 이거 할 거야 하고 동의를 <laughs> 받고요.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 월요일 저녁을 먹고 우린 사자소학을 읽고 이야기를 나눌 거야 이렇게 정했어요. 시간으로 정하면은 이걸 시간을 못 맞출 수도 있어서 저녁을 먹고 한다 이렇게 조금 느슨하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 했고요. 사자소학 문장을 그러니까 8자를 읽었어요. 낭독하고 필사하고 거기에 대해 대화하고 간단히 글을 쓰는, 이렇게 일상에 부담 없이 하게 되는데요. 아이가 하다 보면 관심을 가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좀 복잡한 한자는 네이버 한자 사전의 획순 찾기를 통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럼 아이가 눈을 반짝거리면서 따라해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그림으로 된 어원을 찾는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된 거지 궁금해하기도 하고요. 아이들과 사자소학을 읽을 때 어떤 부분에 관심을 가지는지 좀 아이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에 여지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 뜻대로 뭔가 가르치려고 하면 서로 지치더라고요. 너는 어떤 부분이 재밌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이의 마음을 듣는 시간으로 하면 아이들도 너무 부담을 가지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과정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하면 처음에는 어렵다고 느꼈던 부분을 반복을 하면서 아이가 이해하고 이거 또 나왔어 이렇게 하는 기록이 쌓이다 보니까 자기가 느는 게 보이더라고요. 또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부분은 함께 읽기예요. 혼자서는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함께 기록을 남겨서 함께 독서 모임이나 좀 주변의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꾸준히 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자소학을 아이에게 이렇게 읽자고 하면 처음에는 이걸 왜 해야 되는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당연한 질문이고 저는 모든 질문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 씨앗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자소학 문장을 저는 처음부터 읽지 않고 책 속에서 아이한테 너 관심 있는 게 어떤 문장이야 한번 고르게 했어요. 그럼 고르게 되면 아이가 그 이유를 설명을 해주죠. 예를 들어서 저희 달빛서당에서 음식 수염 여지 필식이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음식이 비록 싫어도 주시면 반드시 먹으라는 내용이에요. 저는 이 문장이 주는 대로 먹으라는 것 같아가지고 아이들과 처음부터 읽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문장을 책에서 먼저 본 한 어린이가 동생이 반찬 투정을 하는 거 보고 이 문장을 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가지고 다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아이들은 아, 이 문장을 부모님이 음식을 주는데 고마움을 느낀다라고 자기만의 그 뜻으로 해석을 하더라고요. 아이들은 고전이라서 우리는 좀 거리감을 느낄 수 있지만 자신과 관련되는 연결 부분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아이들이 생각하는 부분이 실천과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음식 얘기도 내가 좋아하는 음식도 있고 싫어하는 음식도 있잖아요. 그러면 싫어하는 음식이지만 부모님들이 건강하기 위해서 먹으라고 하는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보고 나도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실천과도 좀 이어지는 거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아이의 일상과 이어지게 하는 방법이 좋아서 꼭 사자소학 책을 처음부터 읽지 않고 아이들의 관심사부터 읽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네, 송나라 학자 주희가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유교경전에서 좋은 내용을 뽑은 게 소학입니다. 그리고 사자소학은 우리 선조들이 그 소학의 내용을 네 글자 네 글자 사자경구로 정리한 어린이들 교재예요. 조선시대 아이들은 서당에서 천자문과 사자소학으로 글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사자소학 내용이 아이들의 그런 일상 예절의 구체적인 지침과 크게 보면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 이런 삶의 태도도 이야기 나누고 있어요. 사자소학이 자체가 좀 쉬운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초 한자를 아이들과 함께 읽고 싶으신 분이나 또 내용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낭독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고 내용 자체도 우리가 먹고 자고 일상 예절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놀이처럼 인문고전을 시작하기에는 좋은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놀이처럼 먼저 시작을 하다 보면 조금 더 어려운 명심보감이나 논어 등에도 도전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만들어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교육의 민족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자 교육과 사자소학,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한자 교육을 집에서 아이들과 한다고 할 때 부담을 느낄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초등학교 때 필요한 한자가 약 300자 정도라고 해요. 하루에 한자 정도 한다면 1년 안 되는 시간이죠. 아이와 8자, 일주일에 8자를 읽고 있거든요. 아이들과 숙제이긴 하지만 이걸 부담을 가지고 하면 서로 지칠 수 있어요. 사자소학 한자라는 매개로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는 가족 문화로 생각을 하시고 꾸준히 가랑비에 옷 젖듯이 대화를 하면서 하시는 방법을 추천해요. 그리고 그 과정이 꽤 즐겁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서 아이들과 가볍게 즐겁게 시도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첫 인문학 공부 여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